동네마다 다양한 사람들과 수많은 이야기가 있죠. 이 시간에는요, 그냥 지나쳤으면 몰랐을 우리 동네의 보물 같은 이웃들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간다. 오늘은요, 두암동의 우리 이웃들을 만나볼 텐데요. 과연 어떤 분들을 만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부터 출발하시죠. 우리가간다. 제가 나름대로 두암동은 또 여러 번 다녀봤거든요. 그래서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저보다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또 계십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 두암동의 멋진 곳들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최기영 의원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세요.
예.
네, 어떻게 더 잘생겨지셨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우리 지역을 찾아주셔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아유, 영혼 없이 들렸나? <laughs> 어떻게 요즘 업무가 많으시죠?
<laughs> 네.
<laughs>
네, 저는 전반기 제7대 의회에 들어와서 전반기 광주 북구의회 도시보건위원장을 아주 무사히 의원님들과 북구청 공무원 또 주민들의 성원 속에 잘 마치고 이제 전반기는 마치고 이제 후반기 원구성을 함에 있어서 감사드리고 저는 후반기에는 경제복지위원회에 한번 들어가서 활동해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두암동의 또 의원님께서 열심히 이렇게 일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주민 여러분들이 더욱더 행복하게 사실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오늘 두암동 곳곳을 저한테 좀 소개해 주셔야 되는데 우리 처음으로 가볼 곳 어디죠?
네.
여긴가요? <laughs>
네, 예, 맞습니다. 예, 저희 지역에 아주 살기 좋고 쾌적하고 도심 속의 아파트지만 주민들의 아주 너무나 화기애애한 아파트, 두암 이동에 있는 라인동산 아파트를 소개하고자 이렇게 왔습니다.
네. 두암동에 있는 라인동산아파트 과연 어떤 분들이 살고 계실지 정말 궁금한데요.
네, 지금 저희 라인동산 아파트는 저희 어르신들이 주로 계신다고 보면 됩니다.
네. <laughs> 네. 아.
어르신들과 또 젊으신 분들이 아주 조화롭게 지금 구성된 아주 어떻게 서민적이라고 보면은 되겠지만 그렇다고 또 아주 서민적이지 않고 예, 그런 아주 좋은 아파트라고 자랑하고 싶습니다.
네. 남녀노소 모두가 행복하게 지내는 그런 아파트의 모습 우리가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가시죠.
예.
출발!
예.
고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여기로 여기로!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들어오는 길에 봤는데 이 명패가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번쩍번쩍 하는 게 보기 좋은데 소개 좀 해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라인동산 아파트 자치위원장 박문선입니다.
자치위원장님이라서 또 좀 다 남달랐던 것 같아요. 일단 라인동산 아파트 어떻게들 살고 있는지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두암 라인동산 아파트는 총 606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단은 이 지역에서 아름답고 깨끗한 아파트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어쩐지 제가 아파트를 입구를 이렇게 싹 들어오는데 쓰레기가 안 보이더라고요. 얼마나 많이들 노력을 하셨는지.
네, 제가 취임한 지 2년 정도 됐는데요.
네.
그때부터 시작해서 계속 눈에 보이거나 쌓여있는 쓰레기나 각종 환경 물질들을 제거를 했고요. 일단은 지하실부터 그렇게 했습니다.
네.
지하실에는 각종 이렇게 화재 위험이나 바퀴벌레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헌옷이나 또는 이렇게 옷 헌옷이나 그리고 비닐, 그리고 각종 폐의자나 이런 잡다한 물건들이 많이 비치되어 있더라고요.
음. 네. 음. 네.
이것을 다 청소했습니다.
어쨌든 이제 주민들이 살기 좋은, 건강하고 안전하게 살기 좋은 그런 아파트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셨다라는 얘기인데, 아파트에 또 다른 자랑거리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제가 취임하면서부터 일단은 경비 전략, 주민들의 이 돈으로 운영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이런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그동안에 전정 작업을 외주, 주로 이제 아웃소싱을 통해서 전정 작업을 했었는데, 제가 취임하면서부터는 전정 작업을 자체적으로 했습니다.
어. 네.
그래서 매년 한 200 이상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사실 요즘처럼 이렇게 경기가 어려울 때 조금이나마 주민들의 그 가계에 보탬이 될 수 있게 관리비 줄여주는 거 진짜 중요하거든요.
네. 네.
아파트를 좀 둘러보면서 어떤 곳들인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위원장님 어떻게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laughs>
네, 가시죠.
위원장님 뭐 좋은 거 보여주신다고 해서 따라왔더니 뭔가요 이게 지금?
네, 정말 좋은 것입니다.
<laughs>
새로운 것인데 한번 보시죠.
네.
이걸 아니 잠깐만, 이게 놀이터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게 봐가지고는 뭐 승마 운동 기구라고 써있긴 하거든요.
네. 네.
뭐예요 이게?
이게 무동력 승마 운동 기구라고 있는데요.
<laughs> 네.
이거 발명 특허 낸 겁니다. 이것을요, 저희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총무님께서 이걸 발명하셔가지고 여기다 기증을 했거든요.
오. 네. 아.
그것을 지금 사용하고 우리들이 아파트 주민들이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주민이신데 이걸 만드실 만큼 엄청난 머리를 가지고 계시는군요.
그렇죠. 내공 있는 거죠.
네.
네.
여기 나와 계신 이분은 누구십니까? <laughs> 네.
여기 계신 분은 저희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감사님이십니다.
네.
김재창 감사님이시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여기 나오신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승마 우리 운동기구인데요.
네.
제가 시범적으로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 숙달된 시범 조교회 그럼 승마 운동기구 사용법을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여주세요. 네. 조심하세요.
괜찮습니다.
네. 아니, 지금 이거 이렇게 타면 어디에 뭐가 좋죠?
아, 뱃살하고요.
네.
자기 운동기구 좋습니다.
뱃살이 좀 들어가셨습니까?
예, 들어갔습니다.
어떻게? 저도 한번 타볼래요.
네.
네. 이게 어떻게 타야 돼? 네. 이거 이렇게 타고 움직이면 되나요?
예. 예.
나를 따르라! 오, 이거 정말 운동 되겠는데요? 오, 이리야, 이리야! 소장님, 요즘 그 아파트마다 사실 주민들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게 또 대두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우리 라인동산 아파트에서 주민의 안전을 위해서 또 신경 쓰고 계신 부분이 있다고요.
예, 지금 특히 아파트가 오래돼서 승강기 관련 부분이 노후화되었으나 지금 현재 위탁을 주고 관리하면서도 정밀한 관찰을 해서 안전사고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 외에도 저희 아파트는 그 탄소 배출량 감소 우수 아파트로 지정이 되어 있어서 이번에도 시에서 예산을 지원을 받아가지고 저기 있는 저런 방범 등을 무상으로 교체 작업을 실시했으며, 이런 작업들도 경비 절감을 위해서 외주를 주지 않고 자체 직원들이 열심히 노력하여 교체를 완료한 바도 있습니다.
네. 방범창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 위원장님 직접 살고 계시기 때문에 밤에도 좀 많이 왔다 갔다 하실 것 같은데 저 방범등 어떻게 사용되고 있어요?
네. 네. 현재 자동으로 이제 시간이 일몰 시간이 되면은 켜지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아침에 해가 뜨면은 이제 꺼지고 그러는데 설치하고 나니까 훨씬 조도나 밝기가 향상되어서 주민들이 마음 놓고 밤에 통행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소장님, 그리고 요즘 그 아파트마다 또 하나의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음식물 쓰레기 문제잖아요. 이거 낼 때 또 돈 내야 되고 조금씩 내야 되는데 이 아파트 잘하고 있다던데요?
맞습니다. 네, 저희 아파트는 이 두암동에서 음식물 쓰레기 수거 종량제를 최초로 도입해서 음식물 수거통을 설치해 가지고 저희 주민들이 일치 단결해서 협조한 결과 획기적인 음식물 쓰레기 감량 실적을 받은 바 있습니다.
오. 네. 아니, 그러면 그 획기적이라는 게 어느 정도입니까? <laughs>
예, 지금 예를 들어서 종전에 음식물 쓰레기 수거통을 종량제를 시행하기 전보다 감량이 약 40%가 돼가지고 60% 수준으로 수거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그러면 주민 여러분들이 쓰레기를 덜 내놓으신다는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네.
환경을 살리고 또 이렇게 우리가 쓰레기를 줄이면 주방에서도 사실은 많이 돈을 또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아, 이 여기 아파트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 더 수고하십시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자, 이번에는요, 이 어르신들이 더위도 피하고 재밌게 이야기도 나누고 식사도 함께 하시는 이 노인정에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우후! 와, 좋습니다. 아, 갑자기 뭔가 좀 연예인이 된 듯한 그런 기분이네요. 이렇게 반겨주실지 몰랐어요. 어머니, 일단 제 옆에 계시기 때문에 제가 먼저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예.
우리 노인정 자랑 좀 해주세요. 어떤 곳이에요?
예, 우리 노인정은 별로 수가 딱 안 나와. 그래도 안 나와도 한 15명은 보통 나오거든.
아이고. 네.
나온 뒤 단합이 좋아요. 우리 아직까지는 우리 노인정에 하면 하자가 없어.
오.
예, 좋아요.
하자가 없어.
몰라 한 게 나만 좋은가는 몰라도 우리 회원님들이 다 좋다고 하신가 몰라도 아직까지는 불만이 없어요.
어찌 그러면 내가 물어볼까? 다 좋으시니까 박수 치신 거죠?
네.
네. 우리 의원님, 어떻게 이렇게 노인정에 오셔가지고 어르신들하고 이야기도 좀 자주 나누고 하십니까?
네. 예, 뭐 저는 자주 들린다고 합니다마는 어르신들은 어쩔 때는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냐고 그러기도 합니다.
네. 아니, 자주 오셔야죠.
근데 우리 회장님 어르신이 말씀드렸다시피 거의 매일 식사를 하는데 이제 항시 여기 쌀이 한 달에
<laughs> 네.
한 끼도 안 빠져요.
20kg가 한 포씩 배달되는데 그거 가지고는 너무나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항시 우리 구청이나 저희 의원들도 좀 죄송한 마음입니다. 이런 식량이라도 좀 풍족하게 드리면 쓰겠는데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우리 나인동산 어르신들은 이렇게 화목하니 조금씩 조금씩 가지고 오셔서 매일 이렇게 정겹게 식사하시고 안부 묻고 건강 어쩌냐고 하는 것을 보면 너무나 기분이 좋고 시골에 계신 저희 아버님 어머님 뵈는 것 같고 너무나 좋습니다. 예.
그러면 더 자주 오셔야죠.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자, 좋습니다. 이 의원님이 자주 오시기로 저랑
보신게 암만 해도.
예.
약속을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자, 도장 찍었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자주 오신다고 했습니다. 자, 박수! 라인동산 화이팅! 자, 두암동에 왔으니까요. 또 맛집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두암동에서 손꼽히는 맛집을 골라서 찾아와 봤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저 박동식입니다. 예, 예, 예,
박동식 사장님. 자, 우리 앞에 지금 이 빨간 음식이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예.
이게 뭔가요?
저희 집에서 그 광주 어느 집에도 비교할 수 없는 그 아구찜을 준비했습니다. 예,
아구찜. 이 콩나물이 아삭아삭하게 있을 것 같고 이 아구살도 통통한 게 아구는 어디서 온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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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최고 그 신선한 재료를 가지고 손님들이 항상 그 아구찜을 먹고 또 다시 찾고 싶다.
네. 오.
그런 그 마음의 준비로 예, 아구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아구찜은 그 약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꼽는 최고의 안주가 아닐까 싶어요. 사장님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laughs>
실은 그 술을 좋아하시는 분보다 여자분들이 더 선호를 합니다.
네.
예, 한 80% 정도는 여자분들이 그 아구찜을 선호를 해서 많이 드시고 있습니다.
아. 네.
예,
하긴 요즘 그 예쁜 여자들이 매운맛을 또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예,
그럼 저도 예쁜 여자니까 매운맛 좀 봐야겠죠?
예, 그러시죠. 예,
한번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아구하고 콩나물을 예, 초장에 약간 그 초장에 찍어서 드셔보면은 아, 정말로 이게 아구찜이구나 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콩나물. 콩나물이,
아삭아삭하니 드실만 하시죠.
맞아요.
예,
콩나물이 아삭아삭하니 익히긴 익혔는데 식감이 정말 좋네요.
예, 예,
푹 죽진 않았고 콩나물 살짝 숨만 죽은 정도?
예,
여기다가 아구살을 제가 지금 요만큼 먹었거든요.
예.
부드럽고 담백하고 아, 그리고 이 미나리를 같이 먹으니까요. 미나리의 향이 입안에서 지금 싹 퍼지는 게 기분이 좋네요.
예. 일단 예, 저희 집 재료는 아마 광주 시내에서 어디다 내놔도 뒤지지 않을 정도로 쓰고 있거든요.
네. 네.
아구 같은 거랄지 콩나물 같은 건.
오.
그래서 어떤 드셔보신 분들이 그렇게 계속 그 평을 참 좋은 평을 해주십니다.
네.
예.
사실 아구찜 이렇게 딱 시키면 속 안에 들어있는 게 콩나물이 다고 아구살은 별로 없거든요. 이 집 아구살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들어있네요.
예.
사장님 이렇게 파셔도 많이 남으십니까? <laughs>
최소한 이익만 보고 했던 저희들이 요거 이 가게에서 14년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남들이 예를 들어서 1,000원 번다 하면은 우리는 300원, 400원 이익을 남긴다 생각, 그런 마음 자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우리가 간다. 오늘은요, 이 북구의 최기영 의원님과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또 만나볼 곳은 어딘가요?
네, 우리 동네 아주 소박한 가게를 한 군데 소개하고 싶은데요.
네.
너무나 따뜻하고 정겹고 우리 이웃과 함께하는 곳으로 가보려고 그렇습니다.
네.
예, 그것은 바로 우리 동네 그 미장원 한 군데를 가보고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예.
오, 미장원이라고 하니까 참 정감 있고 좋은 단어인 것 같은데 일단 우리 가가지고 좀 머리도 좀 해볼까요?
네. <laughs> 예.
가시죠.
예, 가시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의원님, 일단 우리 원장님 어떤 분이시죠?
예. 예, 우리 원장님은 항상 동네 그 여기가 영구임대 아파트다 보니까 혼자 사신 분 또 어르신들 이런 분들이 많은데 어느 분이나 이 머리를 하고 오시든 하러 오시든 안 오시든 그냥 누구나 오면 따뜻하니 맞이하고 정겹고 이야기하고 또 봉사도 많이 해주시고
네. 네. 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좀 적극 우리 동네 추천하고 싶은 그런 우리 원장님이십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의원님이 또 이렇게 칭찬을 해주셨는데 사실 본인 입으로 말하기엔 좀 쑥스럽지만 네, 어떤 일 하시는지 자랑 좀 해주세요.
그렇죠. <laughs> 아, 제가 좀 자랑이라 하기보다는 좀 <laughs> 그러네요. 미흡한데. 제가 좀 97년도부터 봉사 시작을 해가지고요.
네.
특히 이제 이 동네는 좀 이제 독거노인들이시나 뭐 그러신 분들이 많이 사셔서 제가 좀 매월 복지관에 가서 하시고, 그러고 정 딱하신 분들은 못 오실 때 가가호 방문해서도 하고, 예, 제가 이제 이렇게 장애분들 오시면 정말 딱하고 어려우신 분들 오시면 그냥도 해드리고 그래요.
네. <gasps> 방문까지. 딸 같은 마음으로 머리도 이렇게 손질해 주시고 미용실 사실은 막 에이 안 가야지 하지만 그래도 몇 달에 한 번씩은 가야 되거든요.
네.
그럼 항상 우리는 이 동네는 항상 이게 딱 저희 상가가 안에가 푹 들어와 있어서 딱 가족 같은 분위기예요.
아, 그렇구나.
예. 예, 여기는 뭐 숟가락이 몇 개 있는 것까지도 다 알 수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예.
그런데 원장님, 지금 그 입고 계신 이 뭐라 그래야 돼? 앞치마를 보니까 뭐가 좀 쓰여 있네요.
예. <laughs>
이게 뭡니까 이게?
네. 예, 제가 저 착한 업소라고 선정이 된 업소예요, 저희 집이.
네. 아.
근데 이제 저희 집 쪽 오시다 보면 좀 입구에가 가격표가 적어졌는데 그거보다도 더 저렴하게 받고 있어요.
네. 아, 가격을 착하게 받고 있기 때문에 착한 가격 업소다.
예. 네.
요건 뭡니까 또? 아, 이거 번쩍번쩍한데.
이거 봉사 많이 하신 분들한테 주는 배지예요.
의원님은 없죠 이거?
네, 없어.
네.
<laughs> 아이고.
<laughs>
더 많이 하셔요.
<laughs>
같은
<laughs>
네, 네,
배지인데 색은 같은데 이름이 좀 다르기는 합니다.
네. 네.
네.
이거 좀 되게 부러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내가 너무 내 자랑만 한 것 같아서 좀 부끄럽습니다.
아, 그러면 좀 이따가 제 머리도 좀 어떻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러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 두암동 주민들의 문화생활 그리고 다양한 복지를 책임지고 있는 복지관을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일들이 펼쳐지고 있을지 저와 함께 지금 출발해 보시죠. 자, 우리 복지관의 관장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들어오면서 보니까 이름이 무등 종합사회복지관이에요.
네, 네,
이 이름에 종합이 들어간 걸 보니까 뭔가 다양한 일들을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떤 곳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아, 네. 종합사회복지관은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지역에 계시는 모든 계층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복지관입니다. 노인복지관, 노인이 주 대상이고요.
네.
장애인 복지관, 장애인이 대상인데 종합이 들어간 복지관은 지역 주민 어느 누구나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복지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찾아올 수 있는 문턱이 아주 낮은, 아예 없는 <laughs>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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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없는, 네, <laughs> 네,
그 복지관마다 다들 이제 그 각각의 스타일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 우리 무등종합사회복지관에서 이번에 좀 신경 써서 하고 계시는 사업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음. 음, 네. 저희 복지관만 하고 있는 특색 있는 사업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별히 올해 이제 시작한 사업이 성인 이행기 아동 청소년 빈곤 대물림 차단 사업이라고 해서 저희 두암동에 거주하는 14세부터 24세 있는 아동 청소년들 대상으로 학습 지원, 예체능 지원, 뭐 기술 지원, 관련된 그런 학비나 관련 학원비들을 지원해주는 사업을 올해 처음 시작을 해서 두암동에 있는 청소년 대상으로 100명에게 지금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자, 이 복지관에서요, 뭔가 좀 들썩들썩한 소리도 나는 것 같고요.
고소한 지글지글 기름 끓는 냄새도 좀 나는 것 같은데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지금 뭘 엄청 바쁘게 하고 계시는데 이게 어떤 수업이라고 들었습니다.
예. 아, 네. 아, 저희가 독거노인 친구 만들기 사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르신들이랑 같이 요리도 만들면서 오늘 비가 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이 부침개도 부쳐 먹고 월남쌈 같이 나눠 먹으려고 지금 같이 요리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네, 그렇죠.
비 오는 날은 또 부침개를 먹어야죠.
예, 그래서 오늘 어르신들이랑 같이 맛있게 만들어서 같이 먹고 이야기도 나누고 하는 그런 자조 모임 시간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 어르신들 열심히 <laughs> 지금 준비 중이신데 이따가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 나누는 좋은 시간 오늘 가지려고 하거든요.
네. 보통 그러면 그 이야기 하기 전에 뭐 이렇게 요리를 많이 하시나요?
네. 아, 아니요.
네.
저희가 자조 모임이 한 8번 정도 있는데 오늘이 이제 요리하는 날이에요. 요리하면서 같이 음식도 먹고 이야기도 하고 수다 떠는 날이에요.
네.
예, 예, 그래서.
의원님, 이 두암동에 먹을거리도 많고 진짜 볼거리도 많은 것 같아요. 이번엔 또 어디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또 하나의 맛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이 맛집 사장님이 또 사모님이 특히 우리 지역 주민 어르신들에게 아주 그 5월, 특히 5월 그 어버이 달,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한 500여 분에게 식사 대접을 하는 아주 좋은 맛도 좋고 인심도 좋고 그런 맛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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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예.
슬쩍 보니까 오! 엄청나게 힘 좋은 이 장어들이 수조에 있는데 이거 맞죠?
네, 맞습니다.
빨리 가요.
바로 이것입니다. 예.
아, 신난다. 아이고, 의원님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오자마자 이렇게 그냥 상이 떡 벌어지게 차려져 있는데 이곳이 일단 뭔지 밖에서 보고 들어왔으니까 우리 사장님한테 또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봐야겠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일단 얘들이 장어 요리는 맞죠?
예, 예, 예,
그런데 하나씩 우리가 뭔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일단 얘부터.
예, 여기 장어탕은요, 이제 보양식으로 여름이나 겨울이나 이제 좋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안하고로 해서 이제 육수를 고아서 하기 때문에 명물 아니고 육수를 뼈랑 이런 가진 양념해서 끓이기 때문에 이게 속이 편하시고 소화가 잘 되거든요. 이게 어르신들이 많이 드셔요.
안하고라고 하면은 우리말로 붕장어.
분장어예요. 예, 예,
붕장어로 만든 장어탕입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소금구이, 양념구이.
이것도 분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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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도 붕장어.
자, 신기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뭡니까?
이거는 지금 하모 철이거든요.
네.
샤브하고 회하고. 회는 지금 하모 회로 드시면 굉장히 맛있어요. 고소하고요. 예, 게장어예요.
게장어. 우리가 일본어로 하모라고 하고요.
예, 우리나라 말로 게장어예요.
전 장어를 회로 먹는다는 건 처음 알았거든요.
예, 하모회는 드시거든요. 그러면 고소해요.
오.
한번 드셔보시고.
네.
<laughs>
자랑만 하지 마시고 제가 먹어봐도 될까요?
제가 한번, 예, 지금 이것은 양파에 깻잎에다 싸드릴게요.
<laughs>
깻잎에다.
깻잎에다가 어떻게 먹어야 맛있죠, 이거는?
예. 이것은 아사비하고 초장하고 여기 섞어서 드시면은 훨씬 더 맛있거든요.
네.
이제 양파를 좋아하시면 양파를 넣으시면 되는데 제가 먹는 것으로 해드릴게요.
네. 자, 사장님의 손맛으로 이 장어 회를 제가 난생 처음으로 맛을 보겠습니다.
예.
전 진짜 태어나서 장어는 네, 회로 먹는 거는 상상도 못했는데 뭐 광어, 도움 이런 건 많지만
아, 그러세요? 예, 근데 그것보다 이거는 이제 완전히 자연산이잖아요. 자연산이기 때문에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네, 사장님이 회로 입을 막으십니다, 일단.
<laughs> 예, 드셔보세요.
<laughs>
이제 입맛에 맞게끔 이제 양파로 드시면 더 낫거든요. 근데 제가 먹을 때는 저는 깻잎만 먹기 때문에 양파랑 드시면 훨씬 좋아요.
왜 이렇게 고소해요?
원래 하모 철이가 제일 고소하거든요. 지금부터 이 앞달부터 하는데 지금 한 8월 말까지는 고소해요. 넘으면 이제 커버리면 맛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임산부 보양식으로도 좋고요.
아니, 저는
많이 드셔요.
좀 뼈나 가시가 좀 씹힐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하모 샤브샤브를 네, 이것도 똑같이 양념을 해가지고 입맛대로 네.
예, 하모, 예, 샤브샤브를 일단 하나. 예, 예. 이거 드실 때, 예, 이거 드실 때 이제 야채랑 같이 곁들여 드시면 좋거든요. 깻잎도 생으로 드셔도 되고 여기 익혀서 드시면 돼요.
하모 샤브샤브 일단 담갔다가 빼서 살짝 익었는데 탱글탱글한 맛이 이 아이에게는 있었다면 이 아이는 사르르 하는 녹는 맛이 있네요.
예.
아, 맞다. 사장님 봉사 그렇게 또 열심히 하신다면서요.
예. 아니요, 봉사는 아니고 저희 부모님도 생각해서 또 저희 시아버님과 우리 친정아버님 돌아가셨거든요. <laughs> 네, 그때 장어를 좋아하셨는데 못 해드려서 어버이날이면 부모님 생각하고 해드리는 거예요, 그냥.
울지 마, 울지 마.
<laughs>
아니, 좋은 일 하시면서 왜 그러세요?
그래서 이제 예, 예,
어르신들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한마디 해주십시오. 우리 어르신들 좋은 장어 드시고 건강하세요 라고.
예. 아버님 어머님들 장어 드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laughs>
자, 오늘 두암동 이곳저곳을 쭉 둘러보셨는데요. 보면 볼수록 그리고 알면 알수록 더욱더 정이 드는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행복한 마음 안고 오늘 이 시간 마무리합니다. 대한민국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는 다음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희망 프로젝트 우리가 간다.